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혜의 근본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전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삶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지난 주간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생명싸개로 감사 주시다가 오늘 특별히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흠향하여 주시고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께 예배드리기 원하오니 우리를 깨끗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찬양하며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주님의 사랑을 입술과 삶을 통하여 온전히 나타내게 하옵소서. 믿음을 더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를 위한 기도만을 드리지 않고 간구와 도고를 통하여 전 세계에 지금 이 시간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은혜와 은총을 함께 내려주시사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하여 전 세계가 힘들어하고 있는 이때에 더욱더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속히 백신이 개발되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나라 모든 어려운 구석구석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정말 불쌍하고 연약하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간섭해 주셔야 할 영혼들 하나님 찾아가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시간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직 집중하여 마음을 드리고 오직 집중하여 우리의 정성을 드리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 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날씨가 많이 추웠는데 잘 지내시는지 궁금합니다. 비록 온라인 예배이지만 오늘 말씀을 잘 묵상하시면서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예배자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몸 가운데 어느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을 물론 읽으셨기 때문에 제가 어떤 말을 할지 미리 짐작하시겠지만 우리 몸의 어느 부분이 안 소중한 데가 없지 않습니까? 심지어 머리카락까지도 중요한 것이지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에 흙으로 지으셨잖아요. 외형만 지으신 것이 아니지요. 창세기 2장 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아멘. 생령은 히브리어로 네페시라는 뜻입니다. 마음, 심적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외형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마음도 만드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심장을 영어로 하트라고 하지 않습니까? 마음도 하트입니다. 마음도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사람됨은 그 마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씨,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건강한 사람이 진짜 건강한 사람이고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이 참으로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마음이 깨끗해야 깨끗한 사람이고 마음이 큰 사람이 진짜 큰 사람입니다. 인터넷에 마음에 대해 검색해 보다가 재미난 한문이 있어 잠시 한문 몇 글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편히 쉰다고 할 때 쉴 식자를 보십시오. 스스로 자자 밑에 마음 심자가 있습니다. 이 말은 내 마음이 쉬어야지 정말 쉬는 것이지 몸이 아무리 쉬어도 마음이 쉼이 없으면 그것은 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진정한 쉼은 우리 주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또 감사하다고 할 때 쓰는 느낄 감도 아래에 마음 심자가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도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마음의 감사가 진정한 감사이지 마음이 없는 그 물질이나 선물은 감사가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이사야서 29장 13절에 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아멘. 백성이 입으로 그냥 그저 감사하단 말은 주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라는 뜻입니다. 은혜의 은자도 보면 마음으로 은혜를 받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요. 충성할 때의 충자도 보면 마음이 가운데에 있는 것이 충성스럽다라는 뜻입니다. 분노도 나눌 분 아래에 마음 심자가 있습니다. 마음이 나누어지면 분열이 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하나 되라 하십니다. 성낼 노자도 악할 악자도 모두 마음의 뿌리에서 맺어지는 열매라는 뜻입니다. 온갖 더러운 것들이 마음에서 나온다고 지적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5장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정말 말씀이 리얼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자만 더 보겠습니다. 환자 할 때 환자도 근심, 고통, 재난, 아픔을 말하는데 근본적으로 마음에서 나온다는 말입니다. 마음이 아픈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무엇보다도 먼저 마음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금년 한 해는 마음을 지키는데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라는 말씀이 있지요. 다른 것들을 지키되 우선순위를 두고 지켜야 한다는 말입니다. 나라를 지키고 가정도 지키고 재산도 지키고 건강을 지키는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적으로 지켜야 할 것은 마음이라는 말입니다.
왜 마음을 지켜야 할까요? 그것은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러므로 마음은 우리의 육체의 심장만큼 중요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지킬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아멘. 하나님 배우고 싶지요? 하나님 만나고 싶지요? 그러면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청결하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본래 우리는 마음이 깨끗이 못한 사람들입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이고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마음을 부드럽게 지켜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마음을 지켜야 할까요? 죄로부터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시편 66편 18절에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왜 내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지? 라고 생각이 들게 되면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마음을 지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2021년 한 해 마음의 소망을 작정하셨습니까? 무엇을 작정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초심이 중요합니다. 이 초심을 끝까지 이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뚝심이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이 초심과 뚝심을 이어주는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로 진심입니다. 이 진심이 우리를 끝까지 소망으로 이어줍니다. 시편 107편 30절에 보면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여호와께서 우리의 진심을 보시고 우리가 바라는 그 항구로, 소원의 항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평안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늘 나는 예배자입니다 라는 그 정체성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한 번 더 읽으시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금도 하늘 보좌에서 저희를 중보하시는 주님, 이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는 주님의 모습을 닮고자 항상 조심하며 조바심 내며 늘 하나님 편에 나아가기를 소망하고 다짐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걱정과 또 내 속에 있는 불안이 우리를 믿음 갖지 못하게 하고 지혜롭지 못하게 합니다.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눈에 보이는 대로 행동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로 품어주셔서 평강과 기쁨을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생명의 근원이 오직 하나님께 있사오니 마음을 지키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세상에 발을 딛고 살지만 아무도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왕의 왕으로 모시고 그를 배우고 따르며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우리를 구원한 구원자라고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처럼 형제 자매들의 발을 씻길 줄 아는 사랑의 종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죄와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지금도 통치하시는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이 시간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욱더 마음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기를 다짐하는 다대중앙교회 해피랜드 한 사람 한 사람 머리머리 위에와 이 교회와 나라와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